응? 뭐라 그랬어요?
예? 아니요, 그냥 웃었어요.
웃었구나.
며칠 전에 하연이 봤죠, 새벽에.
대표님이 말했어요?
선배님 봤대요. 눈 마주쳤다는데.
누가? 하연 씨가?
네, 미국에 사는 사촌동생이 놀러 왔어요. 그래서 삼겹살도 사주고 클럽도 데려가고 호텔도 잡아주고. 왠지 선배님이라면 며칠 후 이런 얼굴이 되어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말 안 했는데 역시 이런 얼굴이 되어 있으시네요. 죄송합니다.
아니에요.
네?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